우후후. 잡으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실범은 지지 않는다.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게.
어허. 영치다리 가면 될 것 같은데.
걱정 마십시오. 해결사가 왔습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예! 전장으로!
이긴 것 같죠? 아, 이러면 좀 모르죠.
방어태세 완료.
방어태세 완료. 권능 한번 쓰고, 이거 잡고, 오잉? 용문. 용문을 어디다 쓰느냐. 쓰면 박아야 되죠, 어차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전장으로!
아,
전장으로! 전장으로!
그렇지. 아이고, 이겼다.
고맙네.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
Yes. 사승. 어우, 신성화로 많이 좋네요, 지금.
우석! 그 상대는 스랄! 돔해머를 위하여 명예롭게 싸우리라.
울다마는 평등은 일단 가는 거고, 기계 상대 직업이 오잉? 한번 지킬 수 있겠다. 삼, 이 기적 같은 삼, 이.
내 백원은 절대 폭발하지 않는다고요.
아이고 제발.
아마도.
그렇죠. 초소형 기계.
말라바다간 큰일 났을걸?
딱 여기다 대물을 바르고, 아니 대물을 여기다 바르야지.
생선 좀 가져오셨나요?
생선 좀 가져오셨나요? 오케이.
엎드려.
이거 내고
발명품이 마음에 들지.
울다만 잡죠. 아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생선 좀 가져오셨나요?
로그가 최고다.
트로가 최고. 뭐지? 이분, 이분? 순서님? 무덤거미.
우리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다니.
아, 바꿔야 되는구나. 신성화, 영능. 아, 애매하다. 그러니까요, 울다만 쓸 데가 없는데 그냥 무덤거미 되죠. 거미. 아, 거미도 내기 싫어가지고. 헉? 이것은? 거미로 거미를 창조하는 창조경제. 그렇죠. 무한동력이죠. 그렇죠. <laughs> 꿈의 무한동력이죠. 이게 바로. <laughs> 오케이, 영능 썼어, 니. 잡고 망치 쳐. 그래. 그래. 미안해서 어떡하지? 거미 하나 더 있어. 여기서? 보박닥. 보박닥을 가져와야죠, 이건. 아, 잠깐만. 갓수. 갓수 괜찮은 것 같은데, 갓수. 갓수 어떻게 생각해? 갓수.
가수. 가수 좋은 것 같아요 지금. 가수 매우 매우 좋아 보여요. 가수 가져가겠습니다. 가수 가져가죠. 아, 야, 무한 동력 이후에는 또 보너스가 나오네요. 아, 너무 좋네.
리치왕을 위하여.
잡고 가수 내면 냉정. 냉정 좋은 것 같은데? 냉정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냉정으로 올리고 그냥 가수가 나가느냐. 정령. 다음 턴에 소자를 쓸 수가 있네요. 그러니까요. 두, 세 개 다 박아야 되죠, 이러면. 트로그 바보 아니야?
내 방패를 아르거스.
내 방패는? 이거는 뭐 아무리 봐도 평성화인데? 아무리 봐도 평성화. 이쪽으로 봐도 평성화. 이쪽으로 봐도 평성화죠. 이러면 상대가 잡아야 되는데 잡으면 또 피가 또 달죠. 십일. 그럼 다음 턴 가수. 만약에 상대가 치지 않는다. 이거는 우르다만.
잘해.
우르다만이죠. 우르다만.
우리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다니.
우르다만. 그 다음에 여기서 아르거스. 길블린 영능. 길블린 영능이냐 아르거스냐. 길블린을 내면 상대가 치고 고블린 영능. 그렇다고 말씀하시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렇죠. 다음 턴 아르거스. 다음 턴 가수가 또 나갈 수 있죠. 그렇지. 망깡 땅크 전차. 명치 살리면 되죠 이거. 킬인가? 오, 구, 십이. 끝났다.
어림도 없다.
그렇죠. 어우, 킬각이 잘 나네요. 계속 가죠. 오 승 일 패.
울다만이 엄청 캐리하네요. 그 이번엔 성공할 거야. 트리덱! <laughs> 그 느낌이에요. 트리덱! <laughs>
우서! 그 상대는 제이나.
다람쥐 되는 느낌.
후회하게 해드리죠.
명예롭게 싸우리라.
삼, 사, 오. 신성화 돌진. 십자군 기수는 괜찮은 것 같고 이렇게 하죠. 어우, 좋다. 한 턴 쉬고 다음 턴 동전 투사, 그 다음 기수.
날려바다가 질걸?
날려봤다가네. 기수죠 이거. 기수로 개꿀 빨 수 있죠 이거. 개꿀. 영능까지 써야 되죠 다음 턴에. 영능을 쓰면 투사가 떡하니 나가고, 그 다음은 기계서린, 그 다음 왕축까지. 아, 완벽해요 시나리오가. 그렇죠, 영능 쓰죠. 아, 정말 싫다. 정말 싫어. 내 자신이 너무 미워요 이러면. 아, 내 자신이 너무 미워. 내놓고 나서도 너무 내가 상대에게 너무 가혹한 아이씨 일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말을 하려고 하지만,
기회가 왔다.
아씨 진짜, 아이 정말, 아 정말, 아니 왜, 아 왜, 아 내야죠. 내야 되는데, 아씨 내기 진짜 싫다.
생각 좀,
아 진짜, 아, 아 진짜 내기 싫어. 아 현기증 나. 아 차라리 명치를 쳐라. 아 분위기 엄청 좋았는데. 오잉? 들어보죠. 들어보고, 잠깐만, 왕축? 왕축을 쓰면 아니지, 지금 그냥 잡아버리는 게 낫죠. 잡고, 잡으면 영능이 일이 되니까 잡고 풋내기. 어차피 잡으면 어차피 잡을 거죠.
생각 좀 해야겠어.
아니 잠깐만, 일단 드로우 먼저 보죠. 드로우가 제일 중요하니까 드로우 먼저 보고, 보라빛 여기서 영능을 써야 되고, 영능을 쓰고 잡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렇죠. 그러면 다음 턴에 우리 왕축을 쓸 수 있죠. 아, 오! 영능을 쓰면 삼 코, 공격 이,
진영을
진영을 갖춰라.
은폐? 은폐장? 홀은 이거는 오잉 오잉. 아, 이거 돌칼 좋아 보이는데. 돌칼. 소용돌이 칼 쓰고 폭격수 아니면 왕축. 보라 부품. 보라 부품도 괜찮아 보여요.
이건 어떨까?
보라 부품.
다들 선생님에게 주목.
여기서 부품.
전장으로
가르쳐 주십시오.
오! 오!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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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꿀이죠, 이러면. 엄청 꿀. 야, 이게 정상적인 애도 안 나왔네. 영능 두 번 치고 두 개 다 받게? 아, 돌았다, 돌았어. 그냥. 할 거 없어. 죽는구만, 그냥. 아우, 사. 그럼 뭐, 그냥. 스톰윈드가 나간다. 스톰윈드가 나가면 영능이 안 죽네. 스톰윈드가 더 좋아. 스톰윈드, 스톰윈드, 스톰윈드. 스톰윈드 그냥 내죠.
말씀에 따르겠습니다.
아, 묵직해.
문이 열렸다.
문이 열렸다. 이거는
이건 어떨까?
왕축을, 스톰의 왕축을 걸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불기둥 써도 크라켄, 크라켄 얼려버릴까? 얼려버리고.
이건 어떨까?
아, 그냥 평성화. 그냥 평성화. 아니, 평등 쓰는 게 더 낫겠네요. 평등 쓰고 하나 교환해주고.
말씀에 따르겠습니다.
때리고 폭격수? 때리고 폭격수. 아니면 거미. 때리고 폭격수. 폭격수 형 거미. 어.
움직여야 해. 전장으로 물을 내려주십시오.
아, 이거 창조경제 끝없는데? 끝없는 창조경제. 아, 코도가 그냥 좋았어요. 음.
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
니모이 관련 현상금은 아, 개꿀. 오잉. 오, 빠지직. 잡고. 근데 크라켄. 아, 모자 좋다.
전장으로!
크라켄. 지금 패 엄청 많네요. 패 거의 일곱 장. 와, 신성화도 두 장이나 있고, 패. 화염구, 영능, 무덤거미.
내 재능은 절대 폭발하지 않는다고요.
아마도 치고 폭격수 거미.
전장으로!
치고 폭격수 거미. 잡아야지. 오케이. 아이고, 오! 개꿀. 아, 용매가 더 좋았겠다. 아, 지금 낼 수 있는 걸 내야 되는데. 기계서린 얼리고 놈리건을 위하여. 명치치는 얼려버리고 모자 쓰고 너 나가고. 오케이, 좋네요. 불기둥 용검 얼음
정시 도착.
엎드려.
이긴 것 같은데 즉발딜 없으면. 그렇죠. 즉발딜이 있어도 패에 이미 칠 딜이 있네요.
이번엔 당신이.
오케이, 육 승. 우승했고 잠깐.